탈모 원인과 과정별로 시술 방법이 틀리냐고 물어보시는데, 탈모 원인은 다양하죠. 탈모 원인은 굉장히 다양하고 탈모가 이루어지는 과정도 다양해요. 자, 여기서 원인과 그 과정에 따른 시술 방법이 다르냐고 물어보는데, 시술 방법이 다른 거는 솔직히 과정 쪽이 조금 더 틀릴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고객님이 오셨는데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 이런 경우가 조금 더 많거든요. 지금은 고민하시는 부분은 정수리 부분이지만 저희가 이제 육안으로 보거나 아니면 뭐 진단기를 대가지고 저희가 진단을 할 때 보면 이 탈모가 진행이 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시죠. 저희가 작업할 때 보면 정수리로 해서 O자 탈모로 알고 오셨는데 저희가 딱 보니까 M자부터 시작해가지고 결론이 U자로 되는 분들이 많으세요. 자, 그러면 저희가 이거 유지를 얼마나 걸린다고 얘기를 하죠? 유지를 적어도, 여기서 한 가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뭐냐면, 이따 제가 이제 색소 얘기할 때 얘기를 할 거지만 영구적인 것과 반영구적인 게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거는 제가 색소 활용 설명을 해드릴 때 조금 더 강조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. 유지기간 5년에서 예를 들어서 뭐 7년 또는 뭐 7년에서 10년 뭐 이렇게 갈 수 있겠죠. 이거는 각자가 시술하는 테크닉에 따라서 유지기간은 틀려요. 어떤 분들은 뭐 1년에 한 번씩 와서 재터치를 받게끔 하시는 원장님들도 있고, 어떤 원장님들은 3년에 한 번씩 재터치를 할 수 있게끔 시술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유지기간이라는 거는 저희가 영구적인 것 외에는 시술하시는 분들의 테크닉에 따라서 틀린 것 같아요. 원장님들이 뭐 여기저기서 다 들어서 예를 들어서 반영구적인 거는 한 10년 간다더라 뭐 이렇게 종합을 하셔가지고 내가 작업하는 방식이 10년이 안 갈 수도 있는데 고객들한테 이건 한 10년 정도 갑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시에 고객님 뭐 한 1, 2년 지나가지고 눈에 띄게 흐려졌다든지 눈에 띄게 채도가 낮아졌다든지 하시게 되면 문의가 오시겠죠. 이거 10년 간다고 했는데 왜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많이 너무 밝아졌다, 검은 느낌이 없어졌다, 커버 느낌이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. 그것도 시술 테크닉에 따라 틀리고요. 그리고 과정, 이 과정도 솔직히 시술 테크닉에 따라서 틀려요. 어떤 게 틀리냐면 어떤 원장님들 같은 경우는 지금 눈에 보이는 고객님이 고민하시는 부분만 시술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또 어떤 원장님 같은 경우는 앞으로 진행될 부분까지 생각해서 시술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예시로 들자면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진행될 부위까지 시술을 해주는 편이거든요. 저희 이제 기법으로 시술을 했을 때는 거의 7년, 7년에서 10년, 저희는 더 위쪽으로 가는 시술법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 돼요. 이게 지금 탈모가 진행이 돼서 오신 건데 앞으로 진행될 것까지 예상을 해서 그 부분까지 보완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. O자로 오셨으나 정수리만 퍼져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그죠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O자로 해서 탈모가 고민이 돼서 오셨어요. 근데 보면 주변 머리가 이 M자를 향하는 자, 코 부분이 여기면 이 부분으로 향하는 부분이 머리카락이 얇거나 주변에 이런 모발보다는 짧은 경우가 보이거든요. 내가 커트를 그렇게 하는 거 말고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머리 자체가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U자로 갈 가능성이 조금 더 많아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여기가 모발이 좀 남아있겠죠. 그죠? 그러면 이 부분만 고민돼서 오셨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이 라인까지 앞으로 향후 1년에서 3년 이내는 소실될 것 같은 부분까지 견적을 내서 시술을 해주시는 게 또 좋겠죠.